내 삶 깊은 어둠 속 주 계신 곳 찾았지만 그 어디에도 그가 보이지 않네. 그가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네. 그가 돌이켜도 배울 수 없네.
고진석 형제,
박설희 자매입니다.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가족, 친지, 형제, 자매님들 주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주님 안에서 만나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부족하지만 많은 사랑으로 축복해 주시고
저희 가정을 위해 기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저희가 함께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니라. 에? 한 사람이 넘어지면 동무가 붙어 일으키려니와 혼자 있어 넘어지고 붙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도다. 에? 아내가 자빠지면 남편이 일으켜주고 남편이 자빠지면 아내가 일으켜주고 서로가 주님 앞에 선 날까지 서로 붙들어서, 응? 주님 앞에 넘어지지 않도록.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주님을 모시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가정은 절대로 안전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줍니다.
서로 행복하세요.
설희 자매님 결혼 축하드려요.
설희 자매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하나님께 축복받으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자매님 결혼 축하합니다.
설희 자매님 행복하세요.
감사하며
신뢰하며
사랑하며 빛이 되는 가정이 되기를
우리 모두 다 그 뜻대로 이루실 주님, 그분의 오묘한 그 사랑 다 찬양해. 그가 하시네 나의 길을.